완전히 땅에 처박혔는데 뒤에가 한두 번 만나는 것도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없어요. 근데 저게 뒤에 땅에 처박혀 있거든요. 땡기다가 물어내 이러시면 안 돼요. 예, 망가질 건 없어요. 보험약관에 2000cc 넘는 거 재량껏, 짐 실려있는 거 재량껏 추가 요금 받으라 되었는데 설계사들한테 혼나서 안 받아요. 땡길게요. 자, 1단계요. 전제 스톱. 어이구. 이게 전에도 빠지셨지만 바퀴 한쪽을 이 세면 바닥 위에서 이쪽 바퀴 1cm만 공중에 띄우면 저쪽 바퀴는 안 돌고 얘만 돌아요. 그게 차동장치 원리거든요. 타이어를 보호하려고. 그러니까 비포장에 넣으시면 안 돼, 무조건.
아니 원래 저만큼 많이 들어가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, 아 조금만 집어넣으려고 했던 건데.
네. 예, 예. 아, 여기 비료 뿌리러 오신 거예요?
예, 아 원래 거기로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길을 막아놔서 지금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그랬다
아, 벌써? 네. 예. 좀 전에 본 거 구난하고 나서 길게 빼야 되는데 내가 길게 풀 수가 없어 가지고 조금만 풀고 나서 감았어. 그러면 지금 씹은 상태라고. 이게 요런 식으로 계속 감으면 이거 한 달도 못 써. 이제 다음 군항 갈 때 필요 이상으로 다 풀어야 돼, 저 꼬인 데는. 그런 다음에 길게 한 상태에서 멀리까지 길게 풀어서 당겨야 힘을 받아야지, 가까이에서 당길 수밖에 없었어. 그럼 이러면 이놈이 이놈을 물어가지고 끊어버리는 역할을 하거든. 이러면 오래 못 써. 이거 다시 풀었다가 다시 조립하는데 짜증나고, 다음 군안할 때 최대한 다 펼치고서 다시 감고 그 다음에 군항 작업을 들어가야 돼. 들어가더라도. 안 그러면 이 와이어 어떤 놈은 한 달이 멀다고 저걸 끊어먹는 놈이 있고, 어떤 우수 기사님은 5년 10년이 지나도 저걸 안 끊어먹는 기사가 있어. 아, 그거를 뭐라 그럴 거야. 그럼 정보를 줘야 될 거 아니야, 누군가가. 뭐 이렇게 정보를 주면은 가랑비에 비어주듯이 베테랑이 됩니다.
간접 체험을 시켜주는 거지 뭐. 나도 유튜브를 매일 쳐다보거든. 이것만 보는 게 아니야. 그냥 모든 정보를 그냥 죽을 때까지 볼 거야. 재밌거든. 이제 누군가는 필요한 사람은, 그러니까 베테랑 경험자들이 유튜브에 그걸 올려놔. 그거 고마워, 그 사람들이. 그건 나도 똑같이 하는 거야. 내가 알고 있는 거는 그냥 최대한 올려주는 거지. 3년 후면 때려칠 건데 그냥 때려치기는 억울하고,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일단은 올려놔야지. 온 김에 바지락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난 꼭 여기 지나가면 한두 시간 전에 밥 먹었더라도 또 먹어. 씨. 여기는 나름대로 맛있게 잘 만들어. 시동 끄고. 지금 몇 시야? 10시? 7시, 7, 8, 9, 10, 3시간. 아이, 4시간에 한 번씩은 먹었어요. 3시간 만에 먹네. 아침을 부실하게 먹었거든. 조금씩 먹으니까 괜찮아.